지난주에는 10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택하시고 그들에게 소명을 주셨다는 내용을 공부했습니다. 그 소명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사역을 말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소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능도 함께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운 필요에 따라 천국 일꾼을 부르실 뿐 아니라 그들에게 합당한 권위와 능력을 부여해 주십니다. 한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여하신 권능에는 먼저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더러운 영들을 쫓는 능력을 우선하여 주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실행하여 사단의 왕국을 허물어뜨리는 탁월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그것은 소명받은 제자들의 권위를 확정하는 데 아주 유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저 받은 것이므로 그저 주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선물로 받았으니 값을 받지 말고 사랑의 마음으로 주라는 뜻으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자가 지켜야 할 대단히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송받은 자들이 유의해야 할 것들을 여러 측면에서 교훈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잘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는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전대는 오늘날의 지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당시 화폐는 모두 가치에 따라서 가치가 높은 것은 금으로, 그 다음은 은으로, 그 다음은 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금, 은, 동이라는 말은 돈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돈을 소유하지 말라는 이 명령은 전도 파송을 받은 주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특수적이고도 한시적인 선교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돈을 탐하여 마음에 두게 되면 죄의 유혹을 받게 되며 따라서 악으로 빠져들 수 있기 때문에 복음 사역자들은 이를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당연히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도 가져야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마태와 누가의 기록과 마가의 기록과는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태와 누가는 전대 안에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도 가지지 말라고 했는데, 마가는 마가복음 6장 8절에서 9절에 보면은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가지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팡이는 가져도 되고 신어도 된다는 말입니다. 마태와 누가의 그 내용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본문적 갈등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기록자들의 관점의 차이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마가는 출애굽기를 떠올리며 기록했는데 애굽을 떠나기 전에 유월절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출애굽기 2장 12장 21절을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유월절 복장은 어딘가를 향해서 새롭게 출발하는 여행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부각시키려고 마가는 그런 관점에서 기록한 것이고 마태와 누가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한 것은 당연히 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에 견유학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세상을 유랑하면서 지팡이를 잡고 전대를 메고 돌아다니는 철학자들로서 청중을 모아놓고 철학을 강연한 다음에 돈을 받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그런 자들과 같은 아류로 취급당해 오해의 소지가 생길 것 같아 그런 사회적인 맥락 때문에 모두 다 가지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마태가 말하고 싶은 본질은 오직 주님만 바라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 이미 공부한 부분이지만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고 하셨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하시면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다 책임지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범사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주님께서 일꾼이 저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씀처럼 오직 주님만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여기 성이란 원어로 폴리스인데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발달한 큰 도시를 의미하고 이에 비해서 촌은 헬라어로 코메인데 자연 발생적으로 군집을 이루고 있는 조그마한 마을을 뜻합니다. 이는 제자들의 선교 대상지가 어떤 특정한 지역에 매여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 말은 기독교가 처음 시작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비롯한 모든 복음의 사역자들이 방랑자처럼 떠돌아다니며 기독교를 전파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당한 자란 이들이 전할 천국 메시지에 영적으로 호의를 가지고 있는 자들로서 복음 전파하는 자들을 친절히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며 복음을 받아들일 순결한 영혼을 갖춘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윤리적으로도 타인에게 존경을 받고 있는 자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사역자들은 자기가 머문 그곳을 기점으로 온 동네를 복음화시켜야 했기 때문에 경건하며 건강한 생활을 하는 자들의 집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떠나기까지 머물라는 말은 이 집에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는 것은 한 집으로 만족하지 않는 듯이 보여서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게 되어 게으른 사람처럼 보이게 되고 결국에는 복음 사역의 가치를 떨어뜨려 복음 전파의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안하기를 빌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요한복음 14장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말씀처럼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평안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고 십자가를 지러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평안을 빌라는 말은 그냥 선언적 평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평안의 실체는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그 영혼을 살려내어 사망에 해방되는 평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표현하고 드러내야 할 대상이 흉내낼 수 없는 평안입니다. 따라서 그것이 교회의 매력이 되고 그리스도인들의 매력이 되어야 합니다. 똑같이 이전 투구하고 똑같이 얍삽하게 굴고 똑같이 비겁해서 빼앗고 밟고 이기고 올라서서 절대 세상을 설득할 수는 없습니다. 손해보고 바보처럼 굴면서 죽음에서 자유케 되는 복음을 전할 때 진짜 세상이 두려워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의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이라는 말씀은 복음 전도자가 머물러 유하기에 적절한 가정이라는 뜻으로서 구원의 메시지를 받을 준비가 된 자라는 말입니다. 그런 집에 평안이 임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그것은 제자들이 그런 집에 행복과 번영 그리고 화평이 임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후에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가르침에 순종할 때면 제자들이 한 평화의 기도는 그들에게 실제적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로 순종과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들이는 유일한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로 합당치 아니하면, 즉 유할 집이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또는 제자들이나 복음에 대해서 호의를 보이지 않는다면이라는 뜻입니다. 그때에 너희가 빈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시편 35편 13절에 보면은 다윗은 원수들이 병들었을 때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었는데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고 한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제자들이 만나는 이에게 평안을 빌고 복음을 전할 때 만약 그들이 그 평안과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들은 그 평안의 복음을 통해서 유익을 얻을 것이고 만일 그렇지 않을 경우에 그것이 복음을 빈 사람에게로 돌아온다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빈 평안과 축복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누군가에겐가 전달되어 말한 대로 성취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구든 타인의 행복과 평안을 기원해 주는데 주저하거나 아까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평안을 원하지 않는 자는 주의 제자가 되기에는 적합하지 않는 자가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곧 축복을 영접하는 것이며 그들을 배척하고 그 복음을 거절하는 것은 저주를 자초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대신하고 있었으므로 그들에게 물 한 모금 주지 아니하는 것은 예수님을 떠나보내게 하는 것이며 그들을 기쁘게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입술과 인격을 통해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복의 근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른 통로를 통해서 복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의 집이나 성에서 나갈 때에 발에 먼지를 쓸어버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발에 먼지를 뜨는 행위는 상대방의 관계 단절을 의식적으로 정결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문물뿐만 아니라 먼지까지도 부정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이방 지역에 갔다가 유대 땅으로 돌아올 때에는 반드시 그들의 먼지를 떨어버림으로써 의식적인 청결을 유지하는 교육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제자들을 영접지 않고 또한 복음을 듣지도 않는 자들을 향하여 이 먼지 뜨는 행위는 그들이 참으로 구원의 복음과 무관하게 된 자들로서 이교적이고 심히 부패해 있으며 끝내 심판에 처해질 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교훈의 각 마디를 종결지을 때나 또는 주의 주의를 환기시킬 때 사용하시는 어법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라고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그들의 악독한 범죄로 인해 아브라함 당시 여호와가 보내신 불과 유황에 의해서 심판을 받아 멸망하였으며 그 이후로도 이 도시들은 모든 부패와 심판의 대명사가 된 도시입니다. 그런데 제자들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도 그런 도시보다 더 견디기 어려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의 사역자들을 맞이 아니한 죄가 이처럼 무서운 것이라면 복음 전하는 자들을 배척한 자들의 심판은 견줄 곳이 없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결과론적으로 이중성을 띠고 있습니다. 즉 복음이 선포된 후에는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과 축복이 주어질 것이지만 복음을 거절한 자에게는 무서운 저주와 심판이 따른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온갖 부패한 문화와 사상으로 오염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배척하지만 우리들은 그 복음을 맡은 자들로서 바른 자세를 가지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에 다 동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